봄이야, 가자. 새소리가 납니다. 새소리가 나고 음악 소리가 들립니다. 어서 가자. 봄이 어서 와. 가자. 어서 가자. 봄이 어서 가면 어서 가자. 아, 세상에 꽃몽우리가, 진달래 꽃몽우리가 이렇게 많이 졌네요. 아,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남쪽에서부터 먼저 봄을 전합니다. 와우, 벨리시마. <laughs> 세상에 아름답다. 에휴, 우리 여왕님도 같이 왔으면 좋았을걸. 우리 까미 봄이가 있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같이 있으니까 이틀 3일 만에 또 이렇게 높은 데까지 많이 폈네요.
밤에 이렇게 밤길을 걸으면서, 그것도 산속의 밤길을 걸으면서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전국에 계신, 어쩌면 또 우리 지구상에 계신 유튜브 구독자님들과 함께 이런 아름다움을 할 수 있다는 게, 아름다운 행위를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네요. 한국에는 봄이 왔어요. Spring has come. 토셀리 세레나데. 아름답지요? 고도화된 기술과 자연의 아름다움. 한국은 그런 곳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과 고도의 기술이 함께하죠. 그리고 아름다운 마음도 같이 합니다. 라보엠 나오네요. 내가 좋아하는 음악입니다. 라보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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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봉수대가 가까워졌어요. 더 많이 만개하고 더 많이 화려해진 진달래 피는 시간이 곧 다가오겠죠. 아, 아름답다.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어요. 이 아름다움. 이 부끄러운 분홍색 로사 핑크.
와, 엄청나게 폈네요. 와, 아름답습니다. 아, 어떤 여왕의 웃음이 이렇게 아름다울까요? 핑크의 여왕이네요. 와, 예쁘다. 이 모든 아름다움을 구독자님들한테 바치고 싶네요. 이 깊은 밤에 이 연분홍, 이 깊은 밤의 연분홍들, 분홍의 요정들, 이 분홍의 요정들, 내일이면 더 화려하게 피겠죠? 이 분홍의 요정들이 내일이면 더 화려하게 피겠죠? 아, 낮은 도로 내려올수록 분홍은 더 강해집니다. 오늘 낮에 얼마나 많은 등산객들이 행복해 했을까요? 와, 분홍의 빠따, 로사 빠따. 와, 예쁘다. 와, 정말 밑에는 만개 직전이네요. 아, 우리 분홍의 두 요정들, 껌둥이와 흰둥이, 우리 분홍의 요정들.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후! 진자 잔자 잔자. 이렇게 깊은 밤에 우리 껌둥이와 흰둥이 하고 이렇게 분홍축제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다른 말이 필요 없고 분홍색으로 선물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몇 안 되는 구독자님, 또 다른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분홍의 축복을, 핑크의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Wenn die Sonne in den Bergen. 순식간에 피는군요. 뭐 며칠 전에 며칠 있다 필 것 같았는데 순식간에 피는군요. 아이고, 먼저 앞서서 돌아가신 우리 조상님들도 오늘 분홍이 피면서 기쁘시겠어요. 그렇게 메마르고 차가운 계절이 지나갔으니까.